누가 나 지켜달래? 날 지켜줄 게 아니라 그냥 내 옆에 있었어야지. 날 먹여 살릴 게 아니라 나랑 같이 먹으려고 했었어야지. 내가 울면 같이 울고 같이 슬퍼했어야지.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잊혀지지가 않아. 네 잘못이 아니라는 것도 알아. 그래서 원망이 기어올라올 때마다 누르고 누르고 계속 참았어. 근데 그런 나한테 넌 왜 그렇게 가벼웠니? 내 슬픔이 하찮아지게 넌 왜 그렇게 가벼웠어? 나 좀 들여봐 주지. 나 좀 안아주지. 나랑 좀 울어주지.